건강한 정보, 생활 속 유익한 정보로 인사드리는 건강한 TV입니다.
쪽동백나무는 때죽나무과에 속하는 낙엽교목입니다. 열매가 동백나무 열매보다 작다 하여 유래된 이름입니다. 목재는 가구재로도 쓰이며 꽃, 나무 껍질, 열매, 씨는 약재로 쓰거나 기름을 짜서 사용합니다. 쪽동백나무는 천연방부제입니다. 쪽동백나무의 수액이나 나무 껍질에는 안식향 성분이 함유되어 있는데요. 이는 천연방부제와 향료의 역할을 합니다. 쪽동백나무는 모발 건강에 좋습니다. 쪽동백나무의 열매, 씨로 짜낸 기름은 살충작용이 뛰어난데요. 민간요법에서 머릿기름으로 사용되었으며 모발 건강과 머릿니 구제에 쓰였습니다. 쪽동백나무는 기관지 건강에 좋습니다. 쪽동백나무 추출액은 항염작용을 하는데요. 민간요법에서 가래, 인후염, 기관지염 증상 등을 완화하는 데 쓰였습니다. 쪽동백나무는 양초, 비누 등에 활용되었습니다. 쪽동백나무는 동백나무가 없는 지역에서 불을 밝히는 초와 비누를 만드는 데 재료로 쓰였습니다. 쪽동백나무는 구충작용을 합니다. 쪽동백나무 추출액은 구충작용이 뛰어난데요. 예로부터 민간요법으로 쪽동백나무를 몸속 기생충을 없애는 데 쓰였습니다. 쪽동백나무는 관절염, 치통에 좋습니다. 쪽동백나무는 항염, 진통작용을 하는데요. 민간요법으로 관절염과 치통 증상 등을 완화하는 데 쓰였습니다. 쪽동백나무는 종기치료에 쓰였습니다. 쪽동백나무는 예로부터 민간요법에서 악성 종기를 일컫는 옹저를 치료하는 데 쓰였습니다. 민간요법이 많습니다. 약용시는 전문가와 상의해주세요. 감사합니다.